로티야, 로티 엄마하고 켄넬놀이 하자. 기다려. 옳지, 잘하네. 로티 켄넬. 옳지, 아우 잘하네. 옳지. 기다려. 먹어. 옳지, 잘하네. 앉아. 켄넬. 옳지, 켄넬. 옳지. 먹어. 로티 어디 있어? 옳지. 로티 켄넬 훈련 너무 잘하는데? 두 달 정도 했더니 너무 잘한다. 잘했어. 조금 이따가 엄마 맛있는 거 줄게. 먹어. 어, 입에 다 묻었어, 유산균이. 로티야, 눈에 좋은 루테인 약 먹자. 켄넬. 먹어. 로티 켄넬. 옳지. 엎드려. 기다려. 로티 엄마 봐. 먹어. 다 먹었어? 로티 나와. 방석 올라와. 옳지. 잘했어. 앉아. 엎드려. 바싹 엎드려. 옳지. 잘했어. 우리 로티 너무 잘했어. 아우 예뻐. 매우 칭찬해.